안녕하세요. 시드니 아그니 시그니에요. 이번 영상은 바로바로 제가 이 맥북 프로 13인치 2020년도 모델을 한 3, 4일 동안 사용해보고 느낀 후기를 알려드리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장시간으로 제가 써본 게 아니라서 그냥 단시간으로 제가 써봤을 때 그때그때 바로바로 느꼈던 점을 그냥 빠르고 간단하고 쉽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평생 윈도우만 쓰다가 제가 이번에 맥북을 쓰고 느낀 장단점들을 같이 올릴 예정이니까 꼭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저는 평생 윈도우만 쓰다가 이제 처음 맥을 쓰기 시작한 앱등이가 되는 과정에 있는 맥린이기 때문에 아직 초보자 입장에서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3년 넘게 대학교 생활 내내 같이 붙어 다녔던 이 HP 노트북을 같이 메인 비교 대상으로 쓸 예정입니다. 처음에는 과연 제가 맥을 잘 쓸 수 있을까 걱정을 진짜 많이 했는데 어차피 인간은 그냥 익숙해지는 동물이다 싶어가지고 바로 충동적으로 구매해봤습니다. 제가 맥 딱 처음 들어갔을 때 느꼈던 다른 점은요, 이 dock bar shortcut이 생기고 왼쪽 하단에 있었던 윈도우 로고가 없어졌었어요. 그리고 전원창이었던 그 시작이 왼쪽 상단에 생기고요. 이제 익스플로러가 없어지고 사파리가 생겼다든지 시계도 상단에 있었다든지 그냥 정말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다 바뀌어 있어가지고 조금 되게 어색했던 부분이었어요. 저는 맥북 시작하고 첫날에 들어가자마자 이 키패드를 터치 모드로 바꿨습니다. 개인적으로 저 키패드를 딱 딸깍딸깍 하는 걸 안 좋아해갖고 바로 바꿨고요. 이동 속도도 너무 느려가지고 빠르게 바로 세팅했습니다. 진짜 이거 맥북 프로 사고 제일 마음에 들었던 장점은요, 이제 드디어 스타벅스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True Tone, 저는 이 True Tone 디스플레이가 맥북에도 있는지 몰랐는데 저는 이 True Tone을 켜버리면 화면이 뭔가 누래지는 듯한 느낌 때문에 모든 애플 기기에서도 잘 안 켜요. 그리고 편집할 때도 영상 색깔이 다르게 느껴지기도 해갖고, 근데 보통 사람들은 정말 많이 키더라고요. 자, 그리고 키보드 저는 너무 만족했습니다. 제가 맥북 프로 2020년 모델을 나올 때까지 기다린 이유가 이 키보드 때문이었었는데요. 나비식은 키감이 너무 불편하고 익숙하지도 않고 키보드 키가 잘 먹힌다는 의견이 정말 많았어가지고 그게 너무 싫었는데 이 매직 키보드는 보통 윈도우 키보드 치는 느낌이 들어갖고 저는 단점이 하나도 없다고 느껴졌었어요.
그리고 단축키. 저는 원래 단축키 정말 많이 쓰는데 뭐 예를 들어서 윈도우에서는 Alt Tab이라든지 단축키를 저는 정말 많이 써요. 근데 그게 컨트롤로 맥북에서는 안 돼가지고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대신 맥북에서는 컨트롤이 아니라 command로 많이 쓰더라고요. 뭐 뒤로 가고 싶으면은 Command Z, 복사하고 싶으면은 Command C, Command V 이런 식으로 다 바뀌었더라고요. 하지만 윈도우에서 제가 자주 썼던 단축키들은 여기 있는 trackpad 제스처들이 보완을 많이 해주고요. 그리고 애플 웹사이트에 가면은 친절하게 설명해줘가지고 하루 날 잡아서 그냥 조금 공부하니까 쉬운 거는 금방 외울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좀 더 사용해보고 익숙해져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단축키 종류가 생각보다 정말 정말 많았고요. 저는 배우는 거 진짜 재밌었어요. 사실 그냥 새 노트북 사갖고 행복한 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Touch Bar. Touch Bar 꼭 필요하진 않지만 있으니까 너무 편리하고 잘 쓰고 있는 부분이에요. 맥북 프로 Touch Bar 쓰셨던 분들이 얘기했을 때 Touch Bar 거의 안 쓴다고 필요 없다는 분들이 많았는데 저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검색할 때 여기 웹사이트 입력 검색할 때 그냥 이렇게 툭 눌러갖고 검색하면 돼가지고 저는 너무 편리하게 잘 쓰고 있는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터치 아이디, 제 전 노트북은 지문인식으로 잠금 풀기가 가능하긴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쓰고 한 부분인데 터치 아이디는 애플 잠금 해제뿐만이 아니라 결제할 때나 이렇게 아이디 저장해놨던 거 불러올 때 사용 가능해가지고 정말 마음에 들었던 부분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그냥 딱 대기만 하면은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trackpad가 다른 노트북에 비해서 커서 저는 너무 편하더라고요. 이 조그만 거 쓰다가 큰 거 쓰니까 진짜 확실히 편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trackpad가 감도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 제스처들이 편한 게 너무너무 많았어요. 세 손가락 이렇게 올리면 그냥 전체 화면 되고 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옮길 수도 있고 네 손가락으로 이렇게 모으면은 여러 가지 앱을 이렇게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제스처들이 정말 편안한 게 많더라고요. 이것도 익숙해지면은 진짜 잘 활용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연동성. 와, 진짜 맥북은 AirDrop이 정말 미쳤습니다. 제가 원래 노트북으로 할 때는 이 USB를 결국 사가지고 타입 A랑 타입 C USB를 사가지고 아이패드로 편집하면은 그걸 또 파일로 USB로 옮겨서 랩톱으로 직접 uploading 해야 했는데 그게 한 2, 30분 걸렸어요. 뭐 에러도 걸리고 뭣도 하고 그래가지고. 근데 맥북은 제가 아이패드로 편집하면은 그냥 짠 하고 날아갑니다. 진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정말 정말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패드랑 이렇게 옆에 했었을 때 사이드카라는 기능이 가능한데요. 이거를 고른 다음에 한번 껐다 켜주면 바로 이렇게 아이패드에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아이클라우드 200기가짜리를 쓰고 있는데요. 처음에 맥북 딱 로그인 하자마자 다 백업이 자동으로 돼갖고 너무 편했어요. 그리고 이 아이패드와 메모나 문자 연동이 돼가지고 그것도 정말 편리한 부분인 것 같고요. 확실히 애플은 이 생태계가 다 같이 이렇게 만들어졌을 때 사용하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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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아이인 것 같아요. 그리고 화질! 맥북 프로 2020은 레티나 디스플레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애플에서도 그래픽 좋은 성능이라고 자신있게 얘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확실히 영상에서 보실 때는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실제 눈으로 보면은 정말 차이가 많이 나요. 확실히 맥이 화질이 훨씬 좋고요. 더 선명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이 스피커, 맥북에는 이 빵빵한 내장 스피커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HP 스피커보다 크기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제가 비슷한 볼륨으로 들어봤을 때 소리가 훨씬 더 깔끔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맥북은 파일 변환이 쉽게 된다는 점이 너무 좋았어요. 제가 윈도우 쓸 때는 사이트 가갖고 일일이 변환해갖고 썼었는데 보통 워드에서 이렇게 PDF로 바꿀 때 그게 정말 이름만 그냥 바꾸면은 편리하게 되더라고요. 이름 변경 그리고 DOC를 PDF로 바꾸면 바로 PDF로 이렇게 변환합니다. 저 진짜 이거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발열. 솔직히 제가 발열 부분 쪽은 전문적인 장비가 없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 못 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근데 이번에 에어 2020년도 모델 설계 발열 문제 때문에 논란이 조금 있어가지고 제가 이번에 프로 모델도 혹시 그럴까봐 걱정하긴 했었는데요. 아직까지 써봤을 때는 큰 문제가 없었습니다. 제가 롤을 이렇게 돌려봤는데요. 쿨러도 안 돌아가고 여기 이렇게 손을 대고 있을 수가 있어요. 조금 따끈따끈하긴 한데 진짜 전 노트북이랑 비교해갖고 전혀 문제없고 너무 좋아요. 충전기! 저는 충전기가 정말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 전 노트북 충전기가 이거였는데요. 무겁고 부피도 크고 쓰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빌려달라고 할 수도 없었고요. 그래갖고 까먹고 안 갖고 오는 날에는 그냥 2시간짜리 강의 듣다가 노트북 그냥 죽어버리더라고요. 그리고 맥북 충전기는 이 C2C인데요. 무게나 크기도 줄어들고 제가 아이패드를 같이 들고 다닐 때 이거 하나 들고 다니면서 같이 충전을 할 수 있어갖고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 주위 사람들은 거의 다 앱등이라서 만약에 까먹고 충전기를 안 갖고 와도 그냥 빌려 쓸 수 있는 점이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그리고 배터리. 나이 들어가지고 2시간도 못 가던 제 전 노트북보다는 훨씬 너무너무 좋았어요. 하지만 그렇게 생각보다 오래가지는 않아가지고 나중에 얘도 나이 들면 어떻게 될지는 저도 장담을 못할 것 같아요. 맥북 프로가 배터리가 안 좋다는 의견을 저도 몇 번 들어가지고 그게 좀 걱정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사양! 사양은 저는 제일 낮은 레벨로 구입했었는데요. 무거운 프로그램을 돌리거나 하드한 이 코딩, 아니면 4K 이상 되는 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이 아니시라면은 인텔 코어나 램 같은 경우는 그냥 기본 사양으로 하셔도 전혀 문제되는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를 들어서 영상 편집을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높은 사양이 좋습니다. 당연히 그만큼 비싸기도 하겠죠. 그리고 이제 단점을 얘기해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무게가 너무 무겁습니다. 이게 1.4kg인데요. 생각보다 그냥 여자가 들기에는 꽤 무거워요. 제가 이 전 랩톱을 대학교 내내 같이 붙어 다녔었는데요. 진짜 이거 들고 다니면서 숄더백을 하던 백팩을 매던 어깨 아프고 허리 아프고 막 짜증내면서 진짜 절대 다음 랩톱은 무거운 거 안 사야겠다 하고 다짐하고 또 다짐했는데 결국 또 무거운 거를 사게 됐습니다. 심지어 지금 이것보다 맥북이 조금 더 무거워요. 그래서 처음에 무게 때문이라도 프로 살까 에어 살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에어가 발열 문제가 터지는 바람에 결국 제 전 랩톱보다 무거운 이 프로를 사게 됐습니다. 역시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 같아요. 이게 앱등이가 돼가는 과정이겠죠? 두 번째, 가격. 가격이 정말 비쌉니다. 모두 다 아시겠지만 애플은 가격이 정말 비싸요. 그리고 이 애플 놈들이 8세대랑 10세대 가격을 너무 많이 차이나게 해가지고 10세대를 생각하는 분들이시라면은 좀 더 생각해보고 고민해보고 잘 알아보신 다음에 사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맥북은 액세서리가 너무너무너무 비싸갖고 그 점도 양해하고 구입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이번에 이 벨킨 멀티 어댑터를 구매하게 됐어요. 여기 A타입, HDMI, SD카드라던가 랜선 꽂을 수 있는 멀티 어댑터예요. 저는 무선 마우스 쓰려고 구매하게 됐고요. 얘 근데 정말 비싸. 이게 150불짜리예요. 그래서 정말 필요하신 분들만 추천해드려요. 그리고 이 외에 다른 어댑터들도 정말 비싸니까 잘 그것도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맥은 효율적이게 사용하지 못하면 돈이 정말 아까울 수가 있는데 우선 제 입장에서는 이 디자인이 정말 메리트가 크고요. 위에 말했던 다른 장점들이 이 단점을 다 커버해가지고 저는 정말 만족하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맥북은 게임이 안 돌아가요. 롤이나 스팀 게임은 돌아가지만 저는 주로 카트를 즐겨하는데 넥슨 게임이 되지 않습니다. 굳이 하고 싶으면은 윈도우 설치해갖고 할 수 있긴 한데 코로나 풀리면 그냥 PC방 가고 말지 윈도우 설치할 거면은 맥북을 굳이 사야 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다른 단점, 문서 작업. 이 부분은 다른 한국 맥북 유저분들이 많이 단점으로 꼽으시는 부분인데요. 맥이 호환이 안 되는 프로그램이나 문서들이 되게 많다 그러더라고요. 하지만 제가 이 부분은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가 없는 게 호주에서는 맥 유저분들이 대부분이라서 거의 모든 프로그램이 다 호환되기도 하고 학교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를 제일 메인으로 쓰기 때문에 문서 호환에는 저는 불편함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결론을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운 좋게 맥북을 선물로 받게 되었지만 솔직히 말하자면 한국에 더 싸고 좋은 노트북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애플은 연동성이 제일 큰 장점이자 편리함이라고 생각합니다. 핸드폰이나 워치를 다른 타사 제품을 쓰고 계신다면은 저는 맥북을 굳이 추천해드리지 않습니다. 솔직히 애플은 생태계가 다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에 사용을 해야 사용감이 maximize가 되고 그 돈값 이상을 해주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맥북은 사용 목적이 제일 중요하니까 제가 알려드렸던 장단점들을 최대한 참고해가지고 잘 생각하시고 구매하시길 추천해드려요. 결론은 저는 이 장점들이 단점을 다 커버해줘가지고 너무 만족하고 있고요. 애플은 한번 쓰기 시작하고 그 외 기기들을 같이 사고 그 매력에 빠져들게 되면은 앱등이가 되는 건 정말 시간 문제인 제품들입니다. 이번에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시일 내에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드니 아그니 시그니였습니다. 또 봬요.